반갑습니다. 주식회사 라이프스킬즈 대표 이동원입니다. 이제 이번 파트에서 진행할 것은 그 쉽고 광범위하게 활용 가능한 그 메타버스 플랫폼, 웹기반 쓰리디 메타버스 스폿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설, 일단 설명에 앞서 저희 간단한 회사 소개를 말씀드리자면요. 저희는 메타버스 기획 구축 운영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십만 구독자, 팔만 구독자가 있는 유튜브 채널을 소유 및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영상 콘텐츠 제작이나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 또는 웹사이트 제작을 주로 하고 있고요. 미디어 콘텐츠, 그 다음에 기술, 융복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그 메타버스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매년 나오고 있죠. 지금도 나오고 있고 수천 가지의 메타버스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중 이제 오늘 아까 주제에 말씀드린 것처럼 쉽고 광범위하게 활용 가능한 그 쓰리디 웹기반 메타버스 플랫폼 이 스폿에 대해서 한번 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스폿이라는 플랫폼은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벤트 주최, 업무, 생산성, 너무 재미, 협력, 어울림, 교육용으로 광범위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스폿이라는 것이 이제 어떤 플랫폼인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아웃리치라는 그 유니콘 기업의 설립자들이 나와서 만든 스타트업이고 현재 미국 시애틀에 주재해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작동 방식을 보시면은 이런 방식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전체 공간이 쓰리디 형태로 되고 있고 이제 웹, 웹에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크롬 브라우저에서 돌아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형태로도 구현이 되고요. 그 여기 안에 웹 콘텐츠를 넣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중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하는 장면이고요. 일단 이 스폿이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은 전 세계 기업 및 기관 팔천여 곳에서 사용 중입니다. 이제 유명한 기업들도 쓰고 있는데요. 이제 우버라던가 애플, 구글 이런 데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폿이 왜 사용되는가 하면은 이제 기존의 이제 업무를 볼 때는 이제 텍스트나 타일 위주로만 예, 업무가 진행됐다면은 또 교육이라던가요. 이 스폿을 통하면은 가상 공간을 통한 이제 공유 환경, 그 소통에 중점을 두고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보자면 이제 물리 공간, 현실적인 물리 공간을 넘어서 이제 가상 공간을 확장해서 이제 활용하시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나만의 이제 가상 공간은 이제 이 분이면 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접근성이 굉장히 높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름을 입력하고 그 템플릿을 선택하고 바로 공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메타버스를 뭐 제작하기 위해서 뭐 이미지 일러스트나 뭐 포토샵을 하거나 또 쓰리디를 해야 될 필요가 없이 이미 여기 안에 웹 안에서 모두 맵 에디팅이 전부 가능합니다. 그래서 웹 기반으로의 최상의 호환성과 접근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노트북, 뭐 피씨, 스마트폰, 뭐 태블릿, 그다음에 뭐 크롬북 이런 것까지 전부 호환이 됩니다. 물론 다운로드나 설치가 없이 크롬 브라우저에 접속을 해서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화면은 예, 데스크탑에서 작동시키는 거고 스마트폰, 태블릿입니다. 그리고 유아이가 굉장히 쉽고 익숙합니다. 보시면은 이미 경험하셨던 플랫폼들의 유아이들이 대부분 있는데요. 줌에 있는 거랑도 좀 많이 비슷합니다. 뭐 카메라 모양, 뭐 카메라가 키는 것일 거고, 뭐 마이크 모양은 뭐 마이크 키는 거. 이렇게 유아이가 이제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한 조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우스나 터치만으로도 바로 가능합니다. 키보드가 따로 필요가 없는 것이죠. 보시는 것 같이 터치 터치만으로도 이제 캐릭터를 이동시키거나 또 대화를 하거나 이제 웹캠을 키거나 예, 마이크를 키거나 할 수가 있고요. 또는 컨텐츠를 보면서 상호작용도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웹캠을 켜면은 이제 자신의 아바타 위에 바로 올라가게 됩니다. 보통 기존 메타버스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웹캠을 켜게 되면은 상단에 이제 웹캠 카메라가 몇 개밖에 안 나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삼십 명이 있는데 삼십 명이 웹캠을 켠다고 하면은 상단에 뭐 몇 개, 아홉 개밖에 그 카메라, 웹캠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서로 소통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스폿 같은 경우는 자신의 캐릭터 위치에 바로 동그랗게 예, 카메라가 올라가게 됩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처음에 자신의 캐릭터가 있다면은 웹캠을 키면 바로 이렇게 동그랗게 웹캠이 올라가게 됩니다. 삼십 명이면 삼십 명, 오십 명이면 오십 명. 웹캠을 키면은 이렇게 다 얼굴이 보이기 때문에 예, 소통에 있어서 굉장히 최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줌처럼 저렇게 갤러리형으로 이제 볼 수도 있고요. 또 이런 점 때문에 몰입감이 또 높습니다. 그 외에도 또 다양한 시점을 또 지원을 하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인식 시점도 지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게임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마인크래프트라던가 이런 게임들이 있죠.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이런 시점이 많이 익숙할 겁니다. 자신의 이제 아바타 눈으로 보면서 이제 이동을 하는 거죠. 물론 여기다 키보드를 연결하게 되면은 키보드의 그 방향키로 캐릭터를 조작하고 마우스로 시점을 돌리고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일 인식 시점도 있고, 그 다음에 내 캐릭터를 뒤, 뒷모습을 볼 수 있는 시점도 있고요. 또는 뭐 top-down view 시점도 있고요. 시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제약이 없기 때문에 예, 답답하지 않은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겠죠. 또 물리적인 공간 구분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여기에 벽이 쳐져 있으면은 이 공간 안에서만 대화가 가능하고, 다른 공간에 들어가서 벽을 쳤다면은 그 공간 안에서 대화가 가능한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실제처럼요. 예를 들면 이게 학교 일 층이고 이 층이라고 했을 때 학교 일 층은 하나의 스페이스라고 볼 수 있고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이런 거는 이제 각각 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룸에 있다면은 이 룸 안에서만 웹캠을 켜고 대화할 수가 있고, 또 이 룸에 가면은 이 룸 안에서만 대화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룸 기반, 그러니까 이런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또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그건 이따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안에는 이제 무한하고 이제 다양한 콘텐츠들을 탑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이죠. 뭐 패들렛 같은 예, 웹 도구들을 여기다가 바로 탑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디지털 literacy들을 여기다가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뭐 구글 설문지도 가능하고, 뭐 네이버 폼, 네이버 설문지도 가능하고요. 뭐 피디에프도 당연하고, 그래도 뭐 코딩 관련된 것들도 여기다 또 띄울 수도 있습니다. 웹 기반이면 뭐 대부분 다 여기다 띄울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동영상도 여기 안에서 재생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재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공유 재생이라는 게 있는데, 공유 재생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모두 똑같은 영상을 보게 하는 겁니다. 그것들을 유튜브 유알엘을 바로 긁어와서 바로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을 진행할 때 이런 것들을 같이 좀 활용할 수 있겠죠. 같은 시간 영역대를 보면서요. 물론 아까 그 옆에와 같이 독립 재생도 가능합니다. 각자 개인이 볼 수 있는, 개인이 원하는 시간대. 또 이미지 같은 것들도 여기 이제 고화질로 탑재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전시 같은 것들도 전부 소화가 가능합니다. 예.
이게 먼저 웹사이트 같은 것들도 여기다 넣을 수 있고요. 구글 독스죠, 이거는요. 또 이제 패들렛을 적용시킨 겁니다. 이 스팟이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은 이 패들렛이랑 굉장히 잘, 예, 호환도 되고 활용성도 굉장히 높더라고요. 특히 게시판 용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의견 수렴이라던가 또는 학생들의 뭐 과제 제출이라던가 이런 용도로도 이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보신 바와 같이 그 디스플레이에다가 화면 공유나, 화면 공유나 이제 웹캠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거의 장점은 보통 줌 같은 경우에는 공유화면을 이제 한 개밖에 띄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화면 공유를 시킨 상태에서 다른 콘텐츠를 보여줄 수가 없겠죠. 왜냐면 디스플레이 하나를 공유하기 때문에요. 두 개를 공유한다고 해도 똑같을 겁니다. 하지만 스폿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여러 사람들의 화면을 이 디스플레이 안에다가 공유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있는 일 번 디스플레이는 뭐 발표자가 공유하고 이 번 디스플레이는 다른 발표자가 공유하고 또는 발표를 듣는 사람이라던가 공유를 함으로써 이제 다양하게 응용을 시킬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자면은 뭐 툴, 툴을 다루는 수업을 진행할 때 이제 각자 화면을 여기다 여러 개 띄워가지고 안 되는 분들을 이제 캐치해서 도와줄 수가 있는 거겠죠. 뭐 이 기능이 작동 안 되는데 어떻게 진행을 할까 하면은 여기에 직접 디지털 상에서 직접 강사가 보고 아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면서 이렇게 예, 교육을 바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겠죠. 또한 이 화면에다는 당연히 웹캠도 띄울 수 있기 때문에 집중도를 좀 더 향상도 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메타버스 플랫폼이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아바타 꾸미기도 이제 지원이 되는데요. 보시면은 여기에다 컬러 조합까지 합치면은 수만 가지 조합으로 자신만의 이제 캐릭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고 또 좋아하는 편입니다. 예. 물론 여기서 이제 다양한 감정 표현 및 애니메이션도 지원이 되고요. 단순히 이제 이모티콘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에 대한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뭐 웃으면 웃음 이모티콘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취하고, 뭐 슬프면 뭐 슬픈 그런 애니메이션을 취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간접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또한 이제 메타버스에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예, 디지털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길을 잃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내가 여기 들어왔는데 나는 어디에 있지? 또 행사를 진행하는데 또 메타버스 안에서도 여러 공간으로 나눠 있기 때문에 해당 공간을 이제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 모르게, 몰라서 또 디지털 공간 안에서 이제 안내원들이 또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하지만 이런 스폿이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은 직관적인 공간 이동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원하는 방을 클릭하면은 해당 방 또는 스페이스로 바로 순간 이동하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행사가 어디에 진행된다고만 말하면은 여기를 이제 클릭해서 바로 이제 이동을 할 수 있는 거겠죠. 또한 더블 클릭하면은 해당 지점으로 캐릭터가 순간 이동하기 때문에 뭐 걸어가는 데에 대한 뭐 소요 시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예. 또한 스폿은 개인 구역 및 대화 구역이 설정이 가능한데요. 뭐 예를 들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초록색 구역을 설정했다면은 이 초록색 구역 안에서만 웹캠을 켜고, 예, 오디오를 켜고 대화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화면 공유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하게 된다면은 각자 뭐 부스를 설치해가지고 그 안에서 예, 박람회 같은 것들도 할 수 있고, 또는 모둠별 수업들도 여기다 저-, 진행을 시키, 예, 적용을 시킬 수 있겠죠. 그죠? 보시는 바와 같이 보라색 공간은 예, broadcasting 공간이라고 해서 일방적으로 이제 알려주는 스포트라이트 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공지를 할 때 굉장히 이용한 부분이죠. 또 여기에서는 세 가지 강력한 통제 기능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이제 방 잠그기 기능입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여기서 학생들끼리 모둠 수업을 하고 있거나 또는 선생님과 학생 간에 상담을 하고 있을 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갑자기 학생들이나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방해를 하거나 엿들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방에 들어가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락 룸을 누르게 되면은 잠겨가지고 안에 못 들어오게 됩니다. 그죠? 문은 열려있지만 못 들어갑니다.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예, 개인적인 상담이라던가 모든 활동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가 있겠죠. 물론 여기 안에 있는 뭐 웹캠이라던가 오디오 소리는 밖에 있는 사람들은 절대 못 봅니다. 예. 물론 또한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밖에 나가게 된다면은 방 잠금은 자동으로 풀립니다. 예. 그다음 두 번째로 이제 강제를 소환, 강제 소환하거나 보내버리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기능이죠. 예를 들면 이제 지정된 공간에 이제 학생이 길을 못 찾거나 오지 않거나 또는 상담 시간이 됐는데도 오지 않았을 때 이 스폿이라는 메타버스 플랫폼 안에 접속을 해 있다면은 바로 여기 손쉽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름만 지정하면 이렇게 순간이동되고 그 학생은 자동으로 예, 의자에 착석하게 됩니다.
또 이런 소환 기능이나 보내기 기능을 통해서 이제 원활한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일괄로 마이크나 웹캠을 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메타버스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그 마이크나 웹캠을 자율적으로 허용해 줬을 때 통제가 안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랬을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발표 모드를 키게 된다면은 켜져 그 기, 나머지 사람들은 웹캠이나 마이크 기능이 아예 사라집니다. 킬 수 없게요. 당연히 자동으로 이렇게 꺼지게 되고요. 이런 기능을 통해서 이제 수업을 좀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스폿은 권한 설정을 통한 강력한 통제 기능이 있습니다. 아까 세 가지 이외에도 각각 이제 레벨별로 카테고리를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학생 권한, 뭐 반장 권한, 뭐 학생 회장 권한, 또는 선생님 권한, 또는 여기를 관리할 수 있는 뭐 관리자 권한, 또는 이 맵을 수정할 수 있는 맵 관리자 권한, 이런 것들을 세세히 레벨을 나눠가지고 카테고리를 분류할 수 있기 때문에 각자 그 권한에 맞는 예, 행동을 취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능들 같은 것도 다 제한을 시킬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은 학생들은 화면 공유를 못하게도 할 수 있고요. 또는 채팅을 못 치게도 할 수가 있고요. 예, 또는 채팅창에다가 파일 공유를 못하게도 할 수 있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세세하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뭔가 이제 좀 통제가 필요하다거나 또는 규칙을 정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은 예, 굉장히 유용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쉽게 만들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이 장점입니다. 아까 이 분 안에 만들 수 있다고 했었죠. 일단 스폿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되는데요. 뭐 스폿 닷 엑스와이지를 입력하고 접속하시면은 바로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저거를 누르면 되는데 Create Your Own을 누르면은 바로 이제 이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름을 입력하고 또는 공간 이름을 입력, 이름을 입력하고 이제 원하시는 템플릿을 선택하고 밑에 누르면은 이렇게 공간이 자동적으로 완성이 되게 됩니다. 물론 이 공간 템플릿을 수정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꾸밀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오브젝트들도 여기에 수백 가지가 있기 때문에 바로 클릭해서 배치해서 꾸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공간 구획들도 예, 넓히거나 좁히거나 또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교실도 만들 수 있고, 뭐 로비도 만들 수 있고, 뭐 상담실, 뭐 전시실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공간별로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기능들도 한 1시간에서 두 시간이면 누구나 이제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쉽습니다. 예. 또한 이 스폿 같은 경우에 동시 접속이 스페이스당 최대 사백 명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웹에서 동작하고 쓰리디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인원이 접속해도 렉이 그렇게 많이 심하게 걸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스폿이라는 쓰리디 메타버스 플랫폼은 높은 접근성을 가지고 있죠. 크롬 브라우저에서 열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쉽고, 또한 두 번째로 키보드가 따로 필요 없이 터치나 마우스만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모바일 플랫폼 기기들을 지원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스마트폰, 뭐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뭐 애플 폰이나 또는 뭐 태블릿, 뭐 그 다음에 뭐 크롬북 이런 것들이 전부 지원이 되기 때문에 높은 접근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또한 나만의 공간을 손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중학생들도 한 두 시간 정도 배우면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접근성을 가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강력한 통제 기능이 있었죠. 아까 세 가지 기능, 방을 잠궈가지고 상담이나 모든 활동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게 한다거나, 또는 그래서 발표 모드를 통해서 일괄로 웹캠이나 마이크를 껴서 꺼서 원활한 수업 진행을 할 수 있게 한다거나 그런 기능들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소환하는 기능도 있었죠. 다른 공간의 학생을 여기 공간으로 강제를 소환하거나 또는 보내버리거나 그런 기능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 카테고리를 나눠서 이제 레벨을 지정해서 각 권한을 부여할 수가 있고요. 뭐 학생 권한, 선생님 권한, 뭐 관리자 권한 이렇게요. 마지막으로는 콘텐츠를 되게 다양하게 연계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웹 유알엘을 가져와서 여기 안에 디스플레이에다 넣으면은 그대로 브라우저를 따로 열 필요가 없이 여기 안에 전부 작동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따지고 보자면은 메타버스 홈페이지라고 볼 수 있겠죠. 굳이 홈페이지를 만들 필요 없이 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유알엘로 접속할 수 있다 보니 홈페이지 대체제로서 활용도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게시판도 굳이 만들 필요 없이 여기서 패들렛 같은 거나 그런 것들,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탑재하면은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는 각 구역별, 아까 공간별로 나눌 수 있었는데 그 공간별로 나눠가지고 그 용도를 또 달리할 수 있겠죠. 뭐 전시실이면 전시실, 그래서 이 플랫폼의 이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플랫폼이 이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메타버스 플랫폼은 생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존 메타버스 플랫폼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행사용, 이벤트용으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플랫폼은 높은 생산성을 가지고 있게, 가지고 있고 또 높은 소통, 몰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번 학교 수업 용도로도 활용할 수, 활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교육용 이외에도 이제 협업이나 업무용으로도 최적이고요. 실제로 이제 여러 회사들이 여기 안에서 예, 이 메타버스 상에서 이제 여러 업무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를 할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예를 들면 이제 각자 재택근무를 하고 있을 때 여기 안에 들어와서 다 디스플레이에다가 여러 콘텐츠를 탑재할 수 있게 이제 자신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어디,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이제 관리자가 볼 수가 있고요. 예. 또한 여기서 이제 미팅이라던가 또는 회의들을 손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줌 같은 데 이제 접속할 필요 없이 여기 안에서 이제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에 예, 접근성이 굉장히 높아서 좋은 점이 있죠. 예. 실제로 이제 활용한 사례인데요. 이제 미팅을 활용한 사례나 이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행사용으로도 이렇게 활용을 했고요. 이제 행사용으로 이제 메타버스 플랫폼을 사용했을 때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두가 모이기 위해서 뭐 플래카드라던가 아니면은 뭐 인쇄해가지고 그 브로슈어 같은 것들을 따로 만들 필요가 없이 이 디지털 공간 안에 모든 정보를 다 넣어놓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인쇄를 하지 않기에 뭐 비용적인 측면도 아낄 수 있고 환경에도 어느 정도 기여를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이제 모두가 모였을 때 뭐 공조기를 켜거나 이제 에어컨을 켜거나 해야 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각자 기존에 있던 자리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예, 아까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환경적인 측면에 대해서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교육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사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시관 같은 것들을 이렇게 구축을 할 수가 있고요. 구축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학생 작품들 같은 것들도 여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시 용도로도 활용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실제로 이제 과학실에서 활용하고 있는 그 교실입니다. 실제랑 이제 유사하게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학생 과제들을 이제 패들렛에다가 탑재해가지고 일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여기 초록색 그룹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 초록색 사각형 안에 들어가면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대화 가능합니다. 학생들끼리 이제 모든 수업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네, 강당도 있고 여기 교무실도 있고요. 그 외에는 출석 체크를 하기 위한 이제 번호로 지정된 이제 데스크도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강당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뭐 행사 같은 것들도 다양하게 진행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서 사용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발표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토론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다양하게 공간이 배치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교실을 사용했을 때는 공간 확장 개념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자면은 뭐 박람회 학교에서 이제 행사 같은 것들을 매일 개최를 할 수가 없잖아요. 뭐 매주 개최한다거나. 이제 그랬을 경우에 이제 메타버스 이런 플랫폼들을 활용하게 되면은 쉽게 구축할 수 있고 비용도 크게 들이지 않고 여기 안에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공간 확장 개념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거겠죠. 또 예를 들면은 한 그 좁은 교실이 아니라 이제 좁은 교실을 좀 벗어나 가상 공간으로 확장하는 그런 개념까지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토론 수업을 한다고 했을 때 뭐 색깔별로 학생들 의견을 구분한다거나 뭐 빨간색 의견, 파란색 의견, 노란색 의견, 초록색 의견 이런 것들 의견을 구분한 다음에 학생들이 그 자리에 가서 예, 토론을 한다거나 그렇게도 활용할 수 있겠고요. 보시면은 화면이 지금 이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과제를 수행해야 되는 부분 공간이 있다면 여기처럼 학생들이 어느 과제 공간에 머물러 있는지 대시보드 형태로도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일 단계만 머물러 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는다면은 선생님이 이거를 파악하시고 보시고 아, 이 학생이 진도를 안 나가니까 일, 좀 개인적으로 케어해주고 그런 부분으로 이제 활용도 할 수 있겠죠. 여기는 다양한 웹 콘텐츠들을 탑재한 건데요. 보시면은 패들렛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작성을 하면은 실시간으로 이제 이 디스플레이에 반영이 됩니다. 보면은 이제 실시간으로 반영되는데 이 디스플레이 상에서도 예, 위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이제 웹 콘텐츠들을 여기 안에서 넣어서, 넣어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 예를 들면은 뭐 과학 수업에 필요한데 이제 과학 데이터, 데이터를 넣으면 이제 결과값이 나오는 그런 웹 콘텐츠들을 여기다 쭉 배치해가지고 과학 수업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뭐 과학 수업을 위해서 웹사이트를 굳이 만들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예, 몇 분 안에 만들 수가 있다는 거겠죠. 유알엘만 그대로 긁어오면요.
여기 안에 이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공간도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현실 공간을 여기다 찍어가지고 이 안에 공간에 탑재해서 뭐 전시나 행사 용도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하고 페스티벌로 활용되는 사례인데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축구 중계 용도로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제 모일 수 없을 때나 이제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이제 생중계하는 유튜브 유알엘을 여기다 탑재를 하고 이제 모두 모여가지고 이제 소통을 하면서 같이 관람을 하는 거죠. 이런 이벤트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이 유알엘만으로도 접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외 교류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타 국가에 있는 지역에 있는 학생과 교류 수업을 한다거나 했을 때도 굉장히 유용할 거고요. 자, 이렇게 예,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양한 활용 사례들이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 같이 뭐 전시관도 있고 토론이나 발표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 다음에 부스 공간도 있고요. 뭐 학생들의 학생들이 뭐 그 대회 같은 거 참여했던 뭐 결과물들이나 이런 것 전시하는 공간, 뭐 상담 공간, 그 다음에 일반 수업을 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